이 시간 은혜 받을 말씀은 로마서 오 장입니다. 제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쪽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로부터 오 절 우리 천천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섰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우리 한번 같이 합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죄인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아다시피 또 믿다시피 믿는 이들에게는 바로 소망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괴로워하는 이들, 심령이 가난한 자, 또 죄 때문에 애통하는 자들, 산상수훈에 있는 것처럼 그들에게는 예수는 바로 정말 특효약처럼 위로가 되고 또 희망이 되고 유일한 사는 소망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특히 또 연약한 육체나 환경적 그런 괴로움을 당하는 이들에게는 또 치료자가 되시기도 하고 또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단서가 되기도 합니다. 세상에서는 많은 일들로 자기들이 이루어 놓은 업적과 또 많은 것들을 축적해 놓은 재물과 이런 것들로 위로받기도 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내 주변에서 소멸되거나 또 파산이 되거나 문제가 되었을 때 우리는 의기소침해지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때에 바로 주님을 의지하고 더 우리가 그분을 신앙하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 어, 세상이 우겨싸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과정이 되어도 아마 의기소침해지지 않고 아마 더 힘을 내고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가지리라 저는 믿습니다.
예, 주님도 오늘 본문처럼 이 과정을 보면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평안이냐라고 말씀했지만, 평안이다 말씀하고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지만 그분도 우리와 같이 어, 고난에 동참하시고 고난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고난이라고 말하면 사실 이제 어떤 괴로움이나 아픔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하기도 하는데, 이 고난을 주님도 우리와 똑같이 경험하시고 또 겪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고난은 육체가 있는 모든 이들에게 사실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아픔이고 괴로움입니다. 이제 고난의 passion이라고 말할 때에 아픔과 괴로움은 육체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아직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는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님도 과연 하나님이신데 이걸 겪으실 수 있을까 할 때에 그분도 육체로 오셨을 때에 그 고난을 받으셨다고 성도들과 함께 우리와 같이 똑같이 그 환경 안에서 그런 고난을 받으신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도 고난을 통하여 이제 그 순종하는 것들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고, 우리가 편안하게 살 때는 그런 걸 모르지만 무언가의 목적을 두고 무언가를 진행하고 뭔가를 시작하게 되면 그에 반발하는 것과 반대하는 것과 재해 아니면 장애 요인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을 이기고 나가는 것이 바로 연단과 인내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이기고 나가자니 고난이 따르고 인내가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주님도 그 삶을 살면서 주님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순종하기로 결심한, 또 그 살면서 이 공생애 동안에도 마찬가지 이 고난이 수없이 따랐고, 그 다음에 이 고난이 바로 인내를 이루는 이 사건과 열매를 맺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본 것처럼 이제 삼 절에 있는 것처럼 환난 중에도 우리가 즐거워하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고 말씀하는데, 우리가 핍박과 환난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도 보면 십이, 십삼 절 보면 너희가 세상에 나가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persecution이죠. 핍박당하다, 핍박한다는 것은 예수를 전하는 그 모든 과정에 반대에 부딪히고 나를 위협하는 이런 상황들이 되겠죠. 이 핍박하는 것과 이런 그 다음에 환난은 이 외부적인 것보다도 내적인 것, 전에도 말씀했지만 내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과 신앙에 대한 어떤 결정적 문제가 됐을 때에 고민하는 이런 상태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예수라 해야 되는가, 정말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인가 하는 많은 것들을 고민하게 되는 이 부분은 우리가 환난 중에 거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죠.
입으로부터 오는 이런 핍박과 많은 위협들을 보면서 내가 진짜 이런 고난을 받아야만 하는가? 왜 내가 이렇게 당해야 되지? 내가 무엇 때문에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이렇게 내가 힘들게 내가 살고 고민을 해야 되지? 라고 하는 이 부분들이 내 안에 쉼없이 문을 놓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면서 이 부분을 보면서도 아니야, 나는 적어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 다시 말하면 나에게는 지금 내와 함께 하신, 나와 함께 하신 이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야라는 것을 인식하고 확증하고 그 다음에 그가 나를 도우신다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하여 확실하게 인정하고 믿고 가면서 참고 견디는 것이 우리에게 많은 것들이 있죠. 이 환난이 있을 때에 이 환난이 우리에게 뭘 주냐? 바로 인내의 연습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문제가 올 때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때로는 결정적인 요인으로 치달을 만큼의 그런 생각과 분이 나고 많은 환경에 위협이 와도 그럴 상황이 와도 다시 한번 이제 절제하고 참고 견디는 것이 바로 인내입니다. 그래서 인내하는 그 습관은 우리에게 그런 문제들이 왔을 때에 그냥 송곳처럼 툭툭 튀어나가고 공처럼 툭툭 튀어나가는 문제들이 아니라 그것을 마치 공을 공을 이제 어떤 보자기에 넣어서 안전하게 놓고, 송곳이 뾰족하고 위험하지만 그 송곳을 이제 넣는 그 집에 잘 넣어서 보관하는 것처럼 인내는 이렇게 모난 부분을 다시 감싸주고 우리가 튀어나갈 수밖에 없는 문제들과 많은 사건들을 보면서 이것을 안내하고 포, 포장을 해서 아프거나 상처받지 않도록 잘 이제 갈무리하는 이 과정이 인내의 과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성도의 신앙은 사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가 없는 신앙은 굉장히 우리가 말하면 좌충우돌이라고 그러죠. 여기 치고 저기도 받고 계속적으로 치는 그런 모습처럼 우리 신앙이 들쑥날쑥하다는 거예요. 인내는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그냥 patience 아까 고난의 아픔을 말하지만 여기 보면 캐릭터라고 써 있어요. 이 부분의 인내는 우리가 이 부분, 어, 아, 저, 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하면서 이 부분을 우리가 개인적으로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가기 위해서는 많은 유혹과 위협이 와도 이것을 잘 지켜나가는 이 과정을 인내라고 말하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참지 못한다면 우리는 마치 이 성경에 있는 많은 그런 이제 신앙을 가졌다가 배반하거나 아니면 이탈해버린 많은 그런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런 성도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언제든지 우리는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누구에게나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그것도 조금만 열린 게 아니라 항상 대로처럼 열려 있죠. 이것을 보고도 견디고 참고 이 부분을 이기는 자가 이제 연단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참으려고 하다 보니까 아니야 하고 참고 아니야 하고 참으면서 내가 그 가길 가는 길에 조금씩 조금씩 내가 거기에 마치 내성이 있듯이 뭐가 차근차근 이제 숙성되고 성숙해 가는 것이 바로 연단의 과정입니다. 인내가 없으면 연단의 과정을 이룰 수 없고 연단이 없으면 소망이 이룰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인내는 내 안에서 마치 풀어져 버린 이 보따리를 다시 꽉 조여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아주고 불이 나지 못하게 막아주고 모든 걸 막아주는 그런 어떤 끈의 역할을 한다면 연단은 내가 움직이는 과정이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내가 움직이는 가운데 이런 일이 있을 때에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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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길을 완주하려고 하는, 그 끝까지 이제 목적지점에 가려고 하는 그 길에 여정이 있는 과정이 연단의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알고 나는 과연 신앙생활에서 참을 만한가, 이 상황이 지금 내가 참아야만 되는 건가는 인내의 과정을 지금 겪고 있다면 왜 내가 인내가 필요한가? 연단의 과정, 하나님 앞에 나가고자 하는 과정 속에 가다 보니 이러 이러 이러한 일들이 내게 교차되는데 이것을 참고 견디려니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이것을 참고 견디는 이유가 뭔가, 목적이 뭔가 할 때에 나는 그 길을 지금 어떻게든 가야만 하는, 가려고 하는 목적의식이 있기 때문에 연단 과정 속에 인내가 자꾸 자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연단의 길은 마치 전철처럼 어떤 레일처럼 쭉 전철이 지나가는 그런 그 선이라면 마치 인내는 그때마다 오는 불시험들과 유혹들을 하나하나 버팀목으로 해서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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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무리하면서 가는 마치 버팀목처럼 그렇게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인내 연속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신앙생활은 연단의 과정입니다. 신앙생활은 누구에게나 진행형이란 말이에요. 멈춘 것도 아니고 물러가는 것도 아니고 진행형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앞을 향해 나아가는데 이 과정 속에 바로 오늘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이 문제가 되고 들리는 것도 거스르게 하고 행하는 모든 것들이 실수 연발하고 많은 것들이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내 마음을 요동시킬 때에 견디고 견디고 견디는 것이 시간마다 견뎌야 될 것들이 너무 많은데 이게 바로 인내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연단의 과정 속을 걷는 길에 하나하나 버팀목처럼 항상 내게 부딪혀 오는데 이 부딪히는 것을 이기는 것이 바로 인내와 연단을 이루는 거라는 거예요. 그들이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들은 그래도 지금까지 연단의 과정을 겪고 있기 때문에 가야 할 목적지가 보이고 가야 할 명분이 생기고 가야 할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연단의 과정을 걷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사실 지금 연단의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인내가 계속 필요하지요. 아이들 보더라도 아이들은 그걸 참을 수가 없어요. 인내가 없으면 아이들은 푹푹 튀어나와요. 배고프다고 울고 좋다고 울고. 여러분 눈물은 슬플 때만 나오지 않잖아요. 좋아도 너무 기뻐도 눈물이 나오고, 갑자기 드라마를 보는데 갑자기 감동이 욱해가지고 갑자기 감동이, 감동이 나서 눈물이 푹 나고, 울고 싶지 않은데 눈물이 나고, 어떤 때는 비바람 때문에 눈물인지 눈물인지 모르죠. 그죠? 겨울에 눈이 흐를 눈이, 눈이 내려서 눈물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나하나 과정을 가고 있기 때문에 인내가 필요하고, 가고 있는 연단의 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불시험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보면서 주님께서 나를 왜 이렇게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셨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셨고 하늘의 시민권을 주신 이 사건 속에서 왜 이런 일이 나한테 고난이 따르는가? 어떤 장로님이 이제 그렇게 신앙생활 많이 하면서 이제 성숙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는 교우들, 성도의 부모처럼 어른이 되었는데 그도 고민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장로가 될 만큼 신앙도 성숙했는데 나에게 왜 이렇게 고난이 많이 따르는지, 내게 너무 많은 시험이 따르는 거, 장로가 되면 이 모든 것들이 다 소멸되고 사라지고 나는 평안할 줄 알았더니 똑같다는 말을 합니다. 성도 때, 평신도 때나 집사님 직분 받았을 때나 권사님 직분 받았을 때나 장로 직분 받았을 때나 똑같다는 거예요. 단지 직분만 하나 자꾸 커지고 커지고 내가 짐이 많아질 뿐이지 나에게는 그게 똑같다는 거예요. 내 자신에게는 환난도 그 다음에 믿음의 그런 어떤 과정 속에 인내할 모든 문제가 너무 많은데 집사로 있을 때나 장로로 있을 때나 이 환경의 모든 것들은 같은데 내게 무엇이 있느냐? 왜 이렇게 나는 고민이고 왜 이렇게 나는 항상 일이 끊이지 않고 나에게 맨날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냐고 고민하는 이 장로님이 마지막 결론 내는 거죠. 아, 사는 동안에 이 모든 인내는 끝이 없다는 것을 나중에 말하게 되죠. 맞습니다. 그런 나이 드신 분이 그런 얘기를 할 때는 그 인생을 많이 살아봤는데도 또 많은 직분을 감당하면서 지금까지 봉사하고 얼마나 희생하고 헌신하고 일을 많이 했겠어요. 그런데도 자신과의 싸움에서는 내 안에 오는 환난과 이 시험과 유혹의 모든 문제들은 끊이지 않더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평생 싸우고 가야 할 문제라는 거예요. 열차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듯이 저기 구로에서 와가지고 부천에만 딱 도착하고 레일이 없으면 더 이상 안 가죠. 갈 필요가 없죠. 없으니까 못 가는 거죠.
그러나 레일은 끊임없이 마지막 종착역인 인천인가요? 거기까지 끝까지 연결된 것처럼 우리가 부산역에 와, 부천역에 왔다, 소사역에 왔다, 어떤 그런 목적지에 왔더라도 레일은 끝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끊임없이 가는 거죠. 직분을 우리가 평신도로부터 뭐 권찰이나 집사나 장로나 모든 직분을 맡았다 해도 영원히 내 목적지, 인생의 목적지까지는 내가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유혹과 시련은 끝이 없는 겁니다. 육체의 삶을 놓을 때에서야 드디어 내가 쉴 수 있는 거죠. 이것은 우리 신앙인들에게 정말 약한 부분이고 반드시 이겨야 될 부분이고 또 가야 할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힘드니? 아이고 힘들어요. 우리 젊은이들에게 말해 보세요. 힘드니? 힘들다고 그래요. 우리 어른들에게 한번 말해 보세요. 자녀들, 가정, 가정, 가장들에게 어떻습니까? 힘드십니까? 힘들다고 할 것이고, 세월을 많이 사셔 칠십 년, 팔십 년 되신 어르신들에게 사는 게 어떻습니까? 뭐 아이고 힘들어 죽겠어. 아이들은 뭔가 되는 것이 될 것이 안 되고 뭔가 마음대로 안 되니까 짜증나서 힘들고, 젊은이들은 뭔가 하고 싶은데 재력과 힘이 없어서 못하고 배경 없어서 못하고, 어른이 되어서 자녀를 이제 양육해야 되는데 뭔가 없어요. 환경이 안 돼서 못하고, 나이 들어서는 나이 들어서 세 발로 다니는 지팡이 짚고 가는 할머니 할아버지라도 왜 힘드냐? 이제 남은 건 병밖에 없어. 그래 힘들어 죽겠어. 이유와 목적은 다르지만 똑같은 시련과 이 아픔의 과정은 누구나 있는데, 이 중에 뭐냐? 가장 주님 원하시는 것은 이 연단 속에 이기는 자가 소망 있는 자라는 거예요. 이걸 이기는 자가 소망 안에 들어간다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왔습니까? 인내는 연단을 나누는데 과연 내가 이 연단을 이룰 수 있는 것인가? 연단 속에 지금 환난과 인내가 필요한데 내게는 지금 환난이 개인적으로 끊임없이 오죠. 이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환경적 위협을 얼마나 많이 받았어요. 정말 핍박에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많은 이들이 교회를 등지고 어려움을 당하는 과정 속에 삶의 전선으로 뛰어들었어요. 그리고는 하나님 잠깐만 나 방학하고 졸업할 때쯤 올게요 라는 분이 참 많아요. 그런 과정 속에도 지키고 인내한 교회들. 이번에 나라에서 그, 저기, 그 뭐죠? 뭐죠, 저, 그, 뭐죠, 그, 올렸죠? 너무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그렇게 잘 지키고, 코로나 그거 뭐죠, 검사나, 그 다음에 마스크나, 그 다음에 모두 작성하는 거 철저하게 환경을 유지했는데도 교회 예배를 막 폐했잖아요. 그죠? 명령으로 폐했어요. 집합명령 뭐 금지하고 엄청나게 그렇고 또 교회 폐쇄되기도 하고 얼마나 많이 지켰는데 감세가 너무 심해 이것을 가지고 교회에서 이번에 교회연합에서 정부에 이번에 그 뭐죠? 재판을 걸었죠. 이건 아니다. 잘못한 거다. 이거 해소시켜달라 했는데 이번에 교회가 승소했어요. 왜냐하면 교회처럼 잘 지킨 데가 없다는 거죠. 철저하게 준비하고 물론 내부에서 걸려온 것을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다 마스크 예배 때마다 마스크 쓰고 거리두기 하고 다 가정에서 예배하게 하고 협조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이제 그 부분은 너무 과한 것 같다고 이번에 유법을 위헌이라고 이번 정확하게 줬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번에 승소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배 자유를 좀 생기게 되고, 우리가 지금은 굉장히 조심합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아직도 그런 걸 있을 때에 타깃이 되기 때문에 저희도 예배만 이제 주일날 이렇게 예배만 하게 되는데 조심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이렇게 우리가 많은 어려움이 왔을 때도 교회는 인내했어요. 맞아요. 힘들고 더러는 예배도 못 드릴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있지만 인내함으로 이것을 지켜나갔잖아요. 이게 바로 뭐냐? 성숙의 길을 가는 연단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오히려 이긴 이들에게는, 이것을 다 이기고 나온 이들에게는 더 든든해지고 더 견실해지고, 이제는 아, 맞아, 주님이 이 부분에 대해 이길 힘을 주셨구나 감사하고, 이것이 바로 뭐냐? 그것을 인내하며 연단 속에 이기고 견딘 이에게는 더 성숙함이 있고, 그러나 인내하지 못하고 그냥 그 속에서 밖으로 튀어나가는 이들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실망만 남은 거죠. 내가 교회 다니는 게 이것뿐인가. 여러분, 예수 믿고 교회에 오다가 안 오신 분들 본 마음에 항상 회의가 있어요. 나 하나님 믿는데 언젠간 가야 되는데 그런데 이것이 안 돼 하고 항상 저울질 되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교회 가는, 가야 되는데, 아, 나도 교회 가야 되는데. 근데 마음은 되는데 몸이 안 따르죠. 왜? 인내의 과정에 한번 실패를 해버렸기 때문에 다시 그 가운데 돌아오기가 무섭고, 다시 그 인내가 필요한 그 과정이 왔을 때에 이겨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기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 예배 드릴 수 있다는 이 부분은 그 인내, 환난 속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이기고 인내하고 연단의 과정을 왔기 때문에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것도 왔잖아요. 그죠? 여러분 예배 올 때 오늘 어땠어요? 그동안 삼 년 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는 쉴 때쯤 안 됐을까? 아, 이제는 안 됐을까 하고 생각하면 왔나요? 그냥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왔잖아요. 감사함으로 왔어요. 그건 뭐냐? 이제는 그런 문제가 별로 내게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연단의 성숙이라는 거예요. 어느샌가 나는 완전하지 못해요. 잠언에 보면 난 네가 뭘 가지고 왔냐 이런 거에 대해, 물론 율법에는 반드시 남자는 공수로 하나님께 나오지 말라고 했지만 어떤 때는 그랬어요. 나는 너의 재물 보지 않아. 왜? 천지가 다 내 것인데 네 재물 때문에 내가 왔다 갔다 하지 않아. 왜? 나는 모든 것들이 다 충만한 것들이 다 내 것인데 그거 하나 때문에 내가 너를 울고 웃게 하냐? 그런 거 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내하고 지키는 자, 약속을 지키고 믿음 나가는 자가 승리자라고 잠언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게 되면서 하나님이 뭔가를 우리가 진행하시고 도와주시는 과정을 볼 때에 나가 어느새 이만큼 성숙했다. 나는 그냥 내 길을 왔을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왔을 뿐인데 하나하나 그런 불시험이 올 때마다 참고 견디고 왔을 뿐인데 이제는 그 문제가 내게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서 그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보면 어, 저분은 아직 거기에 멈춰 있구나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보면 이 부분이 나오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보면서 개인적 인내와 연단의 과정은 개인적 그런 신앙에 관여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인내와 연단은 누구와 누구와 연합된 그런 공동체적이 아니라 개인적, 개성의 성품이죠. 개인적이죠. 그래서 이 인내와 연단은 자기 자신에게 오는 이런 모든 불시험들을 싸워 이기는, 승리하게 하는 비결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이걸 누가 도와주시는가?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우리를 믿음을 지킨다고 말할 때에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감당하지 못할 시험이 왔을 때는 피할 길도 내신다는 것은 내가 그 신앙에 대해서 인내하지 못할까 봐, 연단의 길을 갈 때에, 소망의 길을 갈 때에 혹여라도 낙오되거나 떨어질까 봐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도 우리가 감당할 것 외에는 시험을 주지 않다고 했어요. 감당 못할 시험을 주지 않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가 왔을 때에 정말 감당하기 어려울 때에 기도하고 하나님 이 길을 내가 헤쳐나갈 수 있도록 지혜와 길을 열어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나에게 그렇게 살 수 있는 길을 주셨는데 살고 있는 사람이 갑자기 못 살게 하고 죽게 만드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시험한다고 할 때에 너 신앙 지키는 거 안 지키나 보자고 나를 죽도록 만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죽음에서 살리신 이가 다시 죽음으로 내몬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라도 그런 유혹이 시험이 오거든 이건 아니라고 예수 이름으로 떨칠 줄 알아야 됩니다. 주님이 내게 오신 건 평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험한다, 주님 날 테스트한다 때에 직무와 직분과 어떤 어떤 그런 큰 일을 도모하는 데 있어서 내게 테스트하는 것은 있지만 내가 죽도록 내버려두는, 너 죽는 거 말자, 네가 일어나 물속에 집어넣고 오 분 동안 네가 있으면 살고 안 그러면 죽어, 그런 식의 시험은 아니라는 거예요. 목숨을 내놓을 만큼의 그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할 때에 하나님 나를 죽는 게 내버려두는 건가? 그게 아니라 그거는 내게 환경 요인을 붙들고 있는 악의 영들에 관한 문제란 말이에요. 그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너 여기서 죽어, 너 필요 없어 죽어, 하나님 너 죽으래 라고 유혹할 뿐이지 주님은 내게 너 죽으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 군데도 너를 죽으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주님은 분명히 말했어요. 살리려고, 내가 살리려고 왔다고 말하면 모든 사람들을 살리려고 내가 희생양으로 왔다고 그랬지 너 죽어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가룟 유다처럼 배반의 길을 가고 목숨을 내놓는 그 사람에게 뭐요, 목숨을 버리는 그 사람에게 안타깝다 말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을 것을 하고 안타까워했지만 그러나 너 죽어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것은 주님에 대하여 오해를 버리고, 아, 주님이 내가 이런 시험과 불같은 문제가 왔을 때에 인내하기를 기다리고 있구나. 아, 이 문제를 잘 참았구나. 잘 참았다. 그래, 잘 참았다 하고 그것을 지금 내게 도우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싸울 때도요, 분이 나거나 막 화가 날 때도요, 마음에 두 가지가 있어요. 내가 지금 입을 열어서 확 싸워야 될까? 아니면 참자 하는 게 있을까? 어떤 때는 막 어이 하고 막 달려가고 싶어도 아니야, 참자. 이게 두 가지가 항상 교차합니다. 여러분 한번 오늘 한 시간만, 한 시간만 잘 자기 자신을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세요. 무언가를 하더라도 하자. 반찬을 먹어도 밥을 먹어도 더 먹을까? 아니 참자. 배불러 죽겠는데 더 먹을까? 아니 아니야. 욕심 나는데 아니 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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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내 마음에 두 가지가 반드시 있어요. 그 중에 여러분들은 소망적이고 미래를 볼 수 있는, 미래에 유익이 될 수 있는 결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에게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에는 이와 같이 내게 오는 모든 핍박과 환난이 누구에게나 있어요. 그리고 문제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항상 그 사람에게 있어요. 자신에게 다 있어요. 이 가운데 인내를 할 수 있는 사람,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지나가 버릴 만큼의 성숙한 그리스도인, 이것이 되기를 축복하고, 그 다음에 이 연단의 길을 갈 때에 여러분들은 이 모든 과정을 다 마치고 주님이 잘했다. 너 그때 진짜 잘 참았어. 그때 최고 위기였는데 잘 참았대 할 수 있는 그게 있으면 좋겠어요. 그때 너 진짜 잘 참았다. 이런 마음을 주님 내게 갖게 하시고, 그때 정말 내가 안도의 한숨을 쓸어들일 수 있는 그런 어떤 결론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어렵고 힘들었지만 잘 참았다. 언제든지 내가 반발하고 언제든지 튀어나가고 언제든지 내가 뭔가를 깨뜨릴 수 있는 그런 유혹은 얼마든지 있었는데 그때 꼭 참고 입술을 깨물고 정말 꼭 참고 견딘 것이, 아, 그때 안 견뎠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럴 만큼의 그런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는 그런 열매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 그 인내가 바로 연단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연단은 우리에게 또 다른 희망을 줍니다. 바로 소망입니다. 그걸 아셔서 하나님, 내게도 이런 시험, 불같은 시험, 환난과 유혹이 있는데 그때마다 잘 참고 인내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성령님 내 안에 계셔서 그냥 정말 내가 가는 길목에 항상 유혹과 인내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내 마음을 잘 다스려 주셔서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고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지나가도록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런 신앙, 그 내가 언제든지 주님 보시기에 나 힘들게 왔어요 때에 나 다 보고 있었어요. 괜찮아. 정말 잘했더라. 근데 진짜 잘했어 하고 칭찬해 줄 수 있는 칭찬의 그런 신앙생활, 정말 칭찬받을 수 있는 신앙생활. 그래서 인내와 연단을 꾸준히 이루시고 완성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제 주님도 사도 바울을 통하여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낳는 줄 알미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소망을 가진 자는 작은 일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작은 문제 때문에 낙심하거나 쉽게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목표가 더 크고 목표한 것을 이루기 위한 용기가 또 담대함이 있기 때문에 작은 문제 때문에 왈가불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신앙생활하면서 영원한 도성을 바라보며 오늘까지 왔는데 하나님 얼마나 많은 시련과 환난과 문제들이 있었는지, 그러나 이 가운데도 주님 도와주셔서 인내하고 오늘까지 왔사오니 남은 모든 시간을 또 잘 인내하고 참아서 연단의 과정을 잘 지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소망을 갖고 그날의 가기까지 정말 주님이 손을 잡아 이끄시면서 잘했다, 잘 참았다고 인내하는 그 열매를 보시고 칭찬하시는 그 시간까지 신앙을 유지하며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